大嫌いから大嫌いから大好きへと大好きへと変わる心についていけ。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해찬입니다. 오늘은 아마존 타려고, 지 여기 아마존이거든요. 아마존 타려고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천년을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 우리 같은 동료 친구 를 불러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아니지. 자, 이 동료와 함께 무려 백 분을 여기서 기다릴 겁니다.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아마존에 일단 왔습니다. 조직 얘들아, 손 한번 흔들어줘! 제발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자, 아마존 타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저는 이제 조졌습니다. 어, 어때요?
네, 우리 안내도에게 손가락으로 일 분에 정확한 숫자를 말씀해주세요. 그래서 빠르게 안전하게 행복한 속도로 가는 않습니다. 저희들 공개로 기다리시는 바로 탑승해주세요. 네,
자, 갑니다, 님들아. 저 옛날 신발때몸도 탄 인간입니다.
조금만 조금만 볼륨을 조용히.
이런 아, 오케이요. 자, 갑니다. 온몸 신발 양말 싹 다 젖는 아마존에 왔습니다. 야! 왔습니다. 자, 같이 갑니다. 형님! 형님들! 갑니다. 형님들 갑니다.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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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간다. 갑니다. 와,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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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와! 와!
오! 아! 오! 와! 와! 어! 어! 코가 손인 아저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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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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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형님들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살려주세요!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이창입니다. 유튜브를 위해서 이 정도는 별거 아닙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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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이거!
야, 이거 이제 이제 폰을 뭐 하나 줘.
갤럭시 에이 이상! 오! 갑니다! 신발 떼먹으면 개감! 어! 어! 아! 어! 아! 아! 어! 어! 살려줘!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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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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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제, 아, 이거 제 폰인데! 아! 아! 지금 저도, 형님들 지금 저됐습니다.
야, 폰 꺼라, 폰 꺼라. 꺼라. 야, 더 작살난다, 너도.
아니야.
야, 이미 다 작살났어, 너 내가.
어! 내가 최대 피해자다.
야, 바, 니가 방파제다.
静かに照らしながら
아! 최대 피해자다 내가 진짜. 내가 다 이런. 야 다시 아마존 타나바나 진짜. 끝났다. 어. 다시는 안 온다. 에라이씨. 다시는 안 온다 이씨 미친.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즐거운 축제가 열리는 곳, 모험의 나라로 오세요. 영원한 행복의 나라 에버랜드.